낙인던전은 내가 먼저 죽이냐 보스가 먼저 날 죽이냐입니다. 에스클은 대기 거의 미쳐야죠. 얘네도 잡아줄 필요가 없어요. 보스를 죽이는 게 제일 중요하기 때문에. 헤카테 일부여줘서 터트리고 그냥 어떻게든 내가 죽기 전에 보스를 죽인다는 마인드. 얘네도 녹서로 왔다 갔다 하면서 잡아줄 필요가 없어요. 내가 먼저 죽일 거기 때문에. 자, 헤카테 찾아. 그리고 얘네들이 들어오기 전에 이리나로 탁.